시작할게요.
이게 맞아 근데?
과연? 그렇지. 그렇지. 가비.
아무리 빨라도 이건 아니지. 재호 씨가 피해 태양이 잡아줘야 돼. 쟤 못, 쟤 못 잡아, 못 잡아.
<laughs> 아무도 못 잡아.
못 잡아.
어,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왼발이야, 왼발, 왼발이야.
그렇지. 끝까지.
오, 나이스, 나이스. 거기 하고 다 잡아줘야지. 아, 땀이 봤는데. 아,
거의 뭐 슈퍼 콤비네이션이야. <laughs> 애니머신 건. 약간 봤던 것 같아. 어! 아, 땅볼로 줬어야 되는데. 아, 씨. 화이팅.
고마워라, 고마워라. 태양이 그 전에 꾸미는 걸로 했다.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조심하기만 하면 돼. 이렇게 양쪽 펼쳐줘. 태현이 왼쪽 가고. Let's go!
형이 내 가운데.
아, 네. 그렇지! 왼발이야! 그렇지! 오! 너무 잘 줬어, 재호가.
지금 일하고 있어.
좋아, 그럼 사람 좋아.
어, 진짜? 가야겠다.
좋았다.
그렇지, 잡아! 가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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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앞에 봐. 찬영이 계속 봐줘. 태현이 나갈 준비. 오케이.
때려.
왼발이야, 왼발.
왼발이야.
그렇지. 달려.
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그렇지.
야, 석찬이 놔두라고.
<laughs> 아, 좋다. 아, 계속해주세요, 계속해주세요.
아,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석찬이 놔둬.
놔둬줘, 놔둬. 나 좀 놔둬줘.
야, 아니야. 내가 네가 가.
제가요? 나이스. 어, 그치? 아니, 괜찮아, 괜찮아. 볼만 지켜, 볼만 지켜. 찬영이야, 찬영이야, 오케이.
아니, 뭐야, 뭐야.
석찬이 놔두라고. 아, 석찬이 놔두라고.
살짝 쫄았다, 살짝 쫄았다.
그렇지. 톡! 줘! 줘! 와! 조심! 아! 아, 진짜. 아, 내 눈앞에서 봤어. 아.
아, 발굽.
아니야, 나 아니었어. 야, 너 뭐해, 너 뭐해. 아, 태안이가 한 골 넣겠지, 야. 아, 뒤로 돌려, 뒤로 돌려. 태안이 앞에. 그렇지. 재호 돌아와. 그렇지. 계속 봐, 계속 봐, 계속 봐. 따라당겨도 돼, 따라당겨도 돼, 따라당겨도 돼. 그렇지! 그렇지! 아웃, 아웃, 아웃. 앞에서 봐, 앞에서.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이거.
나이스 작전, 나이스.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아, 오케이.
이렇게 찬 거 같은데.
아,
아, 형, 그, 두 배로 돌아왔잖아요. <laughs>
이하나, 이하나.
이렇게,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형. 오케이. 같이 하는 거지, 같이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차.
보여줄게, 보여줄게. 뒤에, 뒤에. 뒤에 온다! 그렇지, 뒤에. 그렇지. 톡! 톡! 뭐야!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건 아니지.
난 잘못했어.
아니, 아니.
시작했다 이제. 좋아.
야, 좋았다, 좋았다. 야, 이 대 이, 이 대 이.
해찬이 형 나이스.
쏘리, 쏘리.
오케이, 됐다.
와, 너 여기야.
그렇지! 그렇지! 반대! 반대! 형 갑자기 당나귀 되는데요? 그렇지! 재호야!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아니 아니. 뜨! 아!
아 진짜 야 너 아마 삼이지.
<laughs> 아, 말린다 말린다.
확실히 개근상이긴 해. 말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승환이 세미 프로 아니고 세미 아마야.
<laughs> 쌤이 아마 좋은데? 오케이, 병규 형 찾는다. 병규 형 찾는다.
나이스.
오, good 패스.
와, 형 good cut. 이거 아니야, 바로 박아야 돼.
와!
차 이거 애매해. 차 애매해. 야, 길게 가, 왜냐면.
사람 잡아, 사람 잡아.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잡아.
그렇지. 톡!
아, 씨발.
톡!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무슨 축구야? 자, 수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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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반대만, 반대만.
자, 니꺼.
경찰!
조심! 앞에 줘.
미안, 미안.
오케이, 형, 진솔이 형 다리니까 봐줘요.
아, 지금 살짝 올라왔어.
뒤에, 재호야, 뒤에.
안돼, 바로 줘! 아, 오른발, 오른발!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너무 내 앞이었어. 아.
우리 거 하자. 앞에 줘, 앞에 줘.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잡았어야 돼, 잡았어야 돼.
한 오 미터, 야, 앞에.
와, 이거!
와, 씨.
아, 바운스가.
나 이거 터질 줄 알았다. 아.
야, 좀 확실하게 좋아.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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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승환, 승환 돌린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현철이 형 주고. 오케이. 태안 한 칸 올려서 받아. 그렇지.
바로.
그렇지. 반대.
누르란 말이야 그냥.
잡고 또. 아, 역동작.
좋아, 좋아. 나 가운데 나 못해. 수비 좋아. 공격 안 되니까 어차피.
패스하란 말이야. 야, 스톱.
오케이. 핸드 핸드. Nice nice. 그건 아니고. 반대 반대. 내꺼. 솔. 킵. 아.
야, 이거 뭐야? 야, 그래 축구하냐 진짜. 아, 진짜. 아니 이런 거 넣으면 와, 놀랐다. 아니 가비. 매너 좋네.
쟤네 거잖아.
어, 매너. 아, 우리 거구나.
재호 반대.
찬영.
킵. 와우.
야, nice nice.
가비 이거 아다리가. 어. 아, 그만해 그만해.
Nice nice. Nice nice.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가자 가자, 한둘 한둘.
오른쪽 왼쪽 둘 다 뛴다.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뒤졌다 뒤졌다. 진짜 뒤졌다. 그렇지. 대윤이 죽여 대윤이 죽여. 그렇지. 헤이 반대 반대. 톡. 아. 미안하다 대윤아. 내가 살살 줬어야 되는데.
악질이다 악질.
그렇지 그렇지 그래. 헤이 다시.
오케이, 상대 상대 상대.
좋았습니다 형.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나이스.
야! 여기 앞에 좀. 아유, 누구야?
우와. 야, 야, 야.
헤이.
와, 승아!
와.
와! 와! 안 돼. 헤이! 헤이!
형.
나이스! 아, 잡아, 잡아, 잡아.
가비, 가비.
급해, 급해.
조심, 조심. 헤이, 재호야, 재호야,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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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늦게.
슛. 와.
야! 비 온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비 온다. 아니, 아니, 안 다치게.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이거. 태연아, 태연아. 그렇지. 야, 태윤아, 태윤아. 그렇지. 한번 접어, 한번 접어, 접어, 접어. 와, 씨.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씨. 뒤졌다, 뒤졌다. 제발 끝까지. <laughs> 아니야, 이건 자기가 했어. 뒤에 줄 데도 없었어 근데. 아니야, 끝까지. 오케이, 쉬었다 합시다.
오케이, 이 승 이 패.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원래 너무 좋은 거야.
아, 아까 제대로 줬어야 되는데.
아, 넘어지지 말라고.